안녕하세요. 저는 아동학 관련 자격증을 준비 중인 홍공러입니다. 시간이 부족한데 저는 꼭 종이에 필기를 해야 머리에 잘 들어와요. 근데 노트를 자주 놓고 다니고 복습할 때 중요한 내용을 다시 찾는 것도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선택한 게 이 네오 스마트펜입니다. 처음엔 그냥 전자펜인 줄 알았는데 써보니까 진짜 공부 효율을 바꿔주는 스마트 도구였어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해요. 펜을 켜고 전용 노트에 쓰기만 하면 그 필기 내용이 그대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앱에 자동 저장돼요. 센서와 카메라 펜 끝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인식해서 제가 쓴 글씨를 앱에 정확히 옮겨주는 거예요. 제가 느낀 장점 여섯 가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첫째, 종이에 쓰는 즉시 앱에 자동 동기화돼요. 노트를 잃어버려도 걱정 없고 필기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둘째, 필기한 내용을 앱에서 바로 복습할 수 있어요. 지하철에서도 핸드폰으로 공부한 내용을 볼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셋째, 오프라인으로 필기해도 나중에 앱과 연결하면 자동으로 업로드돼요. 스마트폰 없이 외출해도 필기 걱정 없어요. 여기에 제가 특히 좋았던 세 가지 추가 기능. 넷째, 손글씨도 검색돼요. 앱에서 키워드를 입력하면 해당 필기 내용을 바로 찾아줘요. 다섯째, 필기 내용을 피디에프로 변환하고 공유할 수 있어요. 스터디 하시는 분들께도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여섯째, 배터리가 오래 가요. 한번 충전하면 며칠은 거뜬히 쓸 수 있어요. 이제 노트 정리 시간 확 줄었고 필요한 내용을 빠르게 찾아 복습할 수 있어서 공부가 더 간편해졌어요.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 시간이 부족한 수험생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종이에 쓰면 디지털로 저장된다. 네오 스마트펜은 평범한 종이에 쓴 손글씨를 그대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전송해주는 똑똑한 펜입니다. 중요한 회의, 메모, 아이디어, 스케치, 강의 노트까지 자동으로 저장되고 언제 어디서든 공유도 가능해요. 필기감은 그대로, 결과는 더 스마트하게. 손글씨의 혁신, 네오스마트펜 지금 만나보세요. 여러분께 정말로 강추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